안녕하세요. 노래강사 작곡가 금동하입니다. 박수 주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금동하노래교실 회장 이영숙입니다.
예, 윤문현입니다. 사무국장이에요.
아이 뭐 머리가 어, 아직 자기 차례 아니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그래?
머리가 아주 아, 독일이 무슨 베컴 축구 선수 같은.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 조금이라도 좀 젊어 보이려고.
아이고,
수, 숫닭,
네.
아, 숫닭의 머리.
숫닭의 머리, 숫닭의 머리 같아요, 오늘.
응. 요즘 뭐야 뭐야 뭐, 뭐 장구야 장구야 인사.
아, 장구야. 어, 안녕하세요.
아.
세월강의 주인공 가수 더나은입니다. 오늘 금동하 노래교실에 이렇게 초청돼서 또 여러분들과 함께 인사를 나누게 돼서 반갑습니다.
음.
반갑습니다.
네. 정말 반가워요.
요즘 많이 바쁘시죠?
네.
그게
예.
네네네네네네.
어, 음.
이게 다 우리 금동하 선생님 덕분이고 또 총무님, 회장님 덕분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근데 더 나은은 진짜 잘 지었어. 나 본명은 안 물어볼게.
네네네네.
본명은 굳이 뭐 우리가 알 필요도 없고. 근데 더 나은 게 더씨라는 성은 없는데 없는데 아마 대한민국 최초의 호적을 해.
네네네. 그렇죠.
이제 여기가 시조가 되는 거야.
어,
더씨에 뒤에 뭐가 이제 있으면 전부 이제 뒷세대인데 더까진 그런데 나은을 잘 지었다니까.
그러지, 그러지. 네. 네네. 그러죠, 그러죠.
응, 어, 나은.
나은을 잘 졌죠. 왜냐면 제가 부족한 점이 많아요.
음,
응,
그러다 보니까 나나리 나나리 나나리
응,
나나리 나나리 놔주라고.
나나리 나나리 나은이가
어,
놔준다.
되라고 더 자를 붙여버렸네요.
어.
예.
더 나아져라, 나아져라,
좋다니까. 어. 잘
어떠세요, 선생님?
나아져라.
지었어, 잘 지었어. 어.
진짜 잘 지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 어, 이름이 크게 저하거든.
이름도, 예, 그런, 예. 그렇죠.
네네.
자부하죠.
예, 들었을 때 딱 각이 들리는 뭐 이름이 있고, 또 뭐 트리멍텅 해갖고 또 이름이 뭐 기억이 잘 안 되는 이름들이 있어.
네. 네네네.
뭐 어떤 가수 얘기는 안 해. 뭐 근데 하여튼 그런 이름들 이름 잘 지었어요.
네.
음, 음,
아, 그래도 오늘 이제 이렇게 우리 또 회장님과
음,
네.
또 총무님과 우리 선생님 이렇게 보면서, 야, 이제 저 멀리에서 가을이 오는 소리를 오늘 이렇게 들으니
어.
어, 예, 예.
음.
회장님이 가을 여자 같아.
아, 그래요?
아, 색깔이 색깔이.
야, 어떻게, 예,
와, 오늘, 어.
어.
색깔이 우리 선생님도
어,
예.
모자가, 야,
오늘,
아,
가을
예.
그러네.
남자.
아,
오늘 막 컨셉이
어.
아유,
어, 근데
좋은데요.
아유, 저까지.
우리 둘만 봄.
<laughs> 또?
아니, 더 젊어지신 것 같아, 저번보다.
진짜요? 진짜요?
예. 정자 계시.
여기는 봄, 여기는 여름.
야.
네.
음, 이제 곧, 곧 이제 가을이 되겠지.
여도 가을이야, 청이.
네네네네네네네, 가을. 아, 그래도 어쨌든 이렇게 또 자주 이렇게 또 우리 그 유튜브, 네, 유튜브, 네, 통해서 유튜브 이렇게 시청자 여러분들을 이렇게 인사드릴 수 있다는 이 순간이 금쪽 같은 우리 금동하
음. 케이비에스 안동, 네, 방송을 또 통해서. 음, 음, 음.
예,
예.
선생님
예.
금쪽.
노래교실이기 때문에 이렇게 또
예, 예.
어우, 맞습니다.
멋진 영상을 또 찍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게 일부러 연습했지, 어젯밤에.
안 했어요, 안 했어, 안 했어, 안 했어.
무슨 대, 대, 대본 써놓은 거 연습한 것 같아.
아, 워낙 말씀을 또 잘하시잖아요. 어,
안 그래요, 안 그래요.
엠씨 보셨잖아, 옛날에.
아니요.
아,
근데 뭐,
그,
말씀 너무 잘하시는
어.
어, 말씀
왜냐면
거예요.
잘하셔.
금동하잖아. 그러니까 금 같은 시간을 우리 지금
아.
음, 음, 음.
보내고 있는 거고, 금쪽같이 우리는 또 오늘 열심히 또
어.
와.
선생님과 멋진 시간을 보내는 게.
야, 노래, 노래 얘기합시다.
어, 노래합시다, 노래.
오늘 더 나은을 작.
세월강, 요즘 장구야, 장구야. 이게 또 아주 뭐 폭발적이던데, 어때? 어느 정도 반응해요?
아, 지금 세월강의 반응이 좋잖아요.
그렇지.
근데 장구야가
세월강에서 많이 알려졌죠.
음.
더 나은 가수분은.
네, 네, 네. 근데
노래교실에서 많이 알려졌지.
어, 어. 아니 그래가지고 이제 거의 보면 뭐 예, 예.
네. 어, 근데 다행히도 장구야가 뒤에서 때려 때려서 그런지 몰라도
음.
네네.
허벌나게 열심히 올라가고 있어요.
음.
올라가요.
예, 자꾸 올라가고 있어.
어, 그래요? 어.
뭐 한 번씩
아, 아무리,
예.
박상철이가 또 장구야 막 불러주대요.
아무리
불러주지.
네네.
유튜브 방송이라 그래도 허벌나게는 좀 그렇다.
허벌.
예, 옛날 같으면 이게 심의에 다 걸려갖고 다 편집에 다 빠지. 근데 이게 좋아.
아, 예, 예.
그래서 어 그냥 어, 허벌나게 어, 어,
근데 많이 써요. 허벌나게 많이 쓰더라고요. 나만 쓴 게 아닌 게.
어. 어, 전라도 가면은 뭐 많이 더울 때 허벌나게 덥다 그러고,
그러지. 그러지, 그러지. 그러지, 덥지.
그러지.
어, 많이 더울 때 진짜로 쓰는 전라도 말이 있어요.
그래, 뭐예요?
뭐냐면 어, 아니 허벌나게 그렇고 오메 푹푹 쌈송 에 에.
허블나게.
아, 어, 맞아, 맞아.
<laughs> 아, 농담이고, 어 근데 사실 이제 저는 이제 곡을 쓰고 어, 음악하는 입장에서 볼 때 장구야 장구야는 조금 음악성으로 봤을 때 좀 떨어져요.
음. 네.
행사 행사 쪽에 가면 아주 그 이상 좋은 노래가 없는데 음악성은 좀 떨어진다.
그렇죠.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더나은 씨가 음악으로 좀 더 자기를 어필할 수 있는 노래라면 좀 함량이 떨어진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어떻게 생각해요?
어, 어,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어.
왜냐면 장구야는 일단 리듬이나 모든 게 아주 막 그냥 어깨를 들썩들썩들썩 할 수 있잖아요.
음. 그런 비트가 이렇게 신나니까.
비트가 있어서.
음.
근데 사실 그렇게 이제 제가, 제가 또 똑같은 선생님 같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근데 요즘은 대중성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한 방에 그냥 쉽게 갈 수 있는 길을 가야 될 것 같아서 정, 요즘 정,
음, 음. 그것도, 어, 어. 그래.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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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정신이 시끄럽잖아. 정신이. 나라도 그렇고. 그래서 그냥 신나게 신나게 가는
신나게.
뭐.
게 네, 네,
내가 저번에 얘기했다시피 요런 노래 어떨까? 저번에 내가 들려드렸잖아.
네. 어떤 노래?
어? 여자 말을 들으세요.
아, 저번에 오셔가지고 말씀하고, 예.
제발 내 말 들어보세요. 근데 나한테 곡, 곡 받으러 오겠다고 약속해놓고 자기가
어, 이야기
식당에,
까먹었어.
하셨어.
식당에서 맞아.
어, 자기가 잊어버리고 안
어, 내가
식당에, 식당에서 이야기하셨지.
왔다니까.
잃어버렸어.
맞아.
오늘 다시 약속을 했다니까.
아니, 왜냐면 다시 했어요. 왜냐면 여자 말을,
여자 말을 들어요.
어.
어.
그 여자 말 들어야 맞아.
아, 여자 말을 들어갖고, 그러지, 그러지.
자다가도 떡이 생기거든, 여자 말 들으면.
여자 말을 잘 들어야 되네.
어, 어.
그래서 어, 와서 좀 마음에 들면 주려고.
응, 어,
어, 음.
네.
어.
근데 좀 전에 왜냐하면 음악성을 얘기하다
아, 가신 줄 알았더니 안 가셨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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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까지 연결이 됐잖아요. 근데 장구야가 신나요.
네, 신나요.
어, 물론 뭐 분위기 살리는 데는 사실 으뜸인데 음악성으로 봐서는 조금 이제 에, 함량이 떨어지는데 뭐 어쨌든 대세가 요즘은
네.
여자.
관중을 집중시키는 작업을 한다는 의미에서는 그 이상 좋은 노래는 없고.
네, 네, 네.
어.
왜냐면 박상철 씨하고 또 친분도 좋고, 저 역시도 그러지만 또 박상철 씨가 또 국민 가수로서 많은 곡을 많이 냈잖아요.
음, 음, 그럼 난 뭐 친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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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요즘 대중을 봐서는 약간 그렇게 너무 고급스럽고 이러면 선생님 말씀대로 그게 이제 노래들이 대중들이 쉽게 안 하는 거야.
음.
그러니까 요즘은 빨리 그러죠.
누가 따라 부를 수 있고, 가벼워도 이렇게 대중성 있게 막 편하게 행사용으로 할 수 있게 또 잘 뒤에 잘 들고 가시나?
네, 네네, 네, 그러지, 한, 그지? 한 방에 귀에 들어올 수 있는 거.
편하게 가지고 편하게.
편하게, 편하게, 편하게가 아니고
예, 편하게.
응.
편하게.
발음을 정확하게.
한 여기는 하여튼 사투리 때문에 아주 그냥, 예.
네, 네,
그래서 막,
아, 그렇다 치고.
네.
<laughs> 어.
그래서 어쨌든 막 좋은 곡을 일단은 박상철 씨가 나한테 줬기 때문에 어, 네네.
음, 그럼.
그 일단은 뭐 박상철 씨한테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어.
네.
그리고 또 세월강의 김병헌 선생님이나 김민철 선생님을 감사드리고, 또 혹시나 또 우리 또 금동하 선생님이 곡을 주면
음. 음.
응.
금동하 선생님 때도 감사드려옵니다.
감사.
저도 한번, 음,
아니 저번에 그 곡 한번 드려보세요.
아니, 글쎄, 뭐, 이제 작업을 해봐야 되는데.
한번 한번 가셔갖고 네.
네.
워낙 바쁘신가 봐요.
그러니까, 아, 어.
그리고 아니 아니 저는 볼 때
톤이 맞을 것 같아. 이게 신나고 스타일하고.
네.
굉장히 바쁘신 것 같다. 왜냐하면 살도 많이 좀 빠지신 것 같고 둘 중에 하나야.
네.
돈을 못 벌어갖고 밥을 굶든가.
그러지.
워낙 바빠서 떠가지고 어, 이게 그냥 자동적으로 밥 먹을 시간이 없어가지고 나이 때 되면서 이뻐진 거하고
근데 바빴어. 응, 바빴어. 예, 예. 올
아,
어.
여름에 유난히 더웠잖아.
제가, 아, 저 더웠죠, 더웠죠.
예, 많이 예, 살이
근데 이제 사, 사실 요즘, 어, 이제 세월강이 조금, 뭐, 바람이 조금 부른 거야.
음, 음, 음.
세게는 안 불었고, 그러지, 이제 제법 이제 불고 있는데, 이
그래서 제법, 어, 제법. 음.
세월
가을 바람과 함께
음.
어, 같이.
세게 불어서, 겨울 바람과 세게 불어서, 내년 봄바람 세게 불어서, 여기, 대박!
봄바람과 세게 불어서 여름에 광풍이 불어와서 태풍이 그냥.
대박 나세요. <laughs> 대박.
대박! 그러지.
어.
그러니까 내년 여름까지는 일단은 계속 꾸준하게.
그러지. 예, 내년 여름까지는 가야 되지 않을까.
더 나은,
아,
네.
더 나은, 더 낫게.
세월강도 계속 지금 올라가는 추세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지금 말씀,
저도 뭐 남자지만 세월강 노래 다 아는데
강풍이 불어, 강풍이. 음.
네네. 강풍이.
세월 다 가져갈 기가 <laughs> 천만 년을 살리가.
그러지. 아우.
아, 진짜 다 알아. <laughs>
그 다음에 그냥
아싸. 그냥 저냥 살다.
그냥 그냥
아 내가 다 부르면 내 가수 할 거요.
아, 빨리 따라해, 회장님이.
아니, 예.
그냥 저냥 살다가 가면
살다가 하면
가면 돼.
되지.
오라 하면
하나
하면
가면
가면
가면 역시.
되지.
되지.
<laughs>
음,
저기
금 선생님이야, 역시.
음,
금동하 선생님이 오라면 가, 올 거고요.
음, 음.
저승에서 오라면 좀 늦게 갈게요.
아, 그 정답이야.
아, 진짜. 아직은 뭐 저승, 저승
<laughs> 정답.
아니 아니 그거는
그래.
얘기 알고.
그거는 아니다.
그러니까 지금
벌써 그 얘기 하네.
아, 아니야, 아니야.
오라면 가면 되진께 선생님한테 오라면 가면 되고,
음,
그랑께, 응.
어, 저승에서 오라면
그렇게 하면 된다.
음.
한참 있다 가겠다 이 말이에요.
네.
어, 근데 그 말이 충청도 말과 전라도 말이 섞였는데 어디 말이에요?
호남.
아, 그냥 짬뽕이에요.
어, 왜 짬뽕이야? 그,
조상은, 조상은 거기고 뿌리는 거기고 저는 여기고.
어, 그거 뭐 또 애매모호하게.
음. 뭐 같은 대한민국 땅 좁은
하여튼 저기 뭐야, 이 작은 땅덩이에서 참 그
네.
어.
구분하자면 참 사투리도 다양하고 재밌는 나라인 건 틀림이 없는데 구수해요, 좋아요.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어, 오늘은 이제 우리 서주티비, 예, 서주태 차장님께서 운영하는 이제, 그냥 이 모바일 방송이 대세거든요, 요즘은.
네. 네. 아, 그러죠.
그럼 이걸 또 열심히 해야 돼요.
네. 네.
어, 서주티비를 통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나는 어떤 가수가 되고 싶다 한 말씀. 예.
아, 이렇게 또 어떤 가수라기보다도 정말 이렇게 사랑받을 수, 어느 누구나 똑같잖아요.
음.
이렇게 대중들한테 사랑을 받을 수 있으면서 정말 진솔한 가수, 그리고 이렇게 봉사할 수 있는 가수.
음. 음. 음.
어? 왜냐면 한 명이든 두 명이든 나를 만나서 기쁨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가수가 되고 싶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게 말이 맞는 게 뭐냐면 내가 이따금씩 그런 얘기를 해요.
음, 네, 네,
노래하는 가수는 일컬어 직업이 이제 가수이지만 사실 어찌 보면 노래하는 전도사예요.
그, 네네,
이걸 전하는 사람들이니까 전해서 듣고 그 곡을, 그 노래를 통해서 아픔을 치유하고 생활이 또 힐링이 되고 그럼 그러면서 또 요거까지 벌 수 있다면 아주 뭐 일석이조 금상첨화지요.
네네, 네네, 네, 네, 좋죠. 그러죠.
그래서 가수라는 직업이 뭐 이렇게 참 좋은 직업인 건 틀림없는데 거기까지 가기가 가기가 참 그야말로 이 스타라는 거 그지요?
네네네네. 하늘에, 네, 네네네, 네네,
별을 따기가 쉽지만은 않은데 그래도 뭐 이제는 우리 더나은 씨는 뭐 세월강 이제 뭐 광풍까지 이제 막 도달했으니까
네, 네네네,
그렇죠. 예.
장구야 장구야 더불어서 열심히 해서 어 우리 귀에 꼭 썩 익혀지는 가수, 잊혀지지 않는 더나은이 될 수 있도록 애써주시기 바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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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쨌든 여러분들 우리 금동하 선생님이 또 열심히도 가르쳐 주시지만 여러분들의 사랑이 엄청나게 필요한 더나은입니다.
음, 음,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추석 명절이 얼마 안 남았어요.
음, 아이 그 얘기예요.
너무
그
네,
다소곳하다.
얘기예요.
네네. 그래서 가족과 함께 풍성한 추석 맞이 맞으시고요. 우리 선생님과 회장님, 총무님 많이 사랑 부탁드립니다.
행.
아, 말씀도 얼마나 잘하시는지.
어, 추석, 어.
아,
아니 뭐 여성스러웠으니까.
어, 오늘
예.
네.
어, 추석 명절 인사까지 했으니까 아주 더
뭐,
네, 네, 네,
좋았어요.
예.
사실 뭐 어, 더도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으란 말이 있듯이 아, 가수분들께 늘 당부하는 말이 그거예요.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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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항상 신인된 마음가짐, 초심
네,
초심을 잃지 마라.
잃지 말고
네, 네,
맞습니다.
열심히 하시길 바라면서
예.
네, 네.
겸손해야 되고.
서진 어, 하실 말씀 있으면
우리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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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선생님도 이제 추석 다가오잖아요. 우리 회원님들을 위해서 오늘 한 말씀 좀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그 뭐 그 얘기가 다 포함됐어요.
아, 그래서 선생님 하시는 거하고 또 틀,
예. 더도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더라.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어, 하여튼 복 많이 받으시고
응, 응, 응.
네.
뭐 꼭 뭐 새해라고 하면서 복, 예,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네.
네, 네, 네.
건강하셔야 돼요. 중요한 건
아, 건강이 최고입니다.
건강이 최고.
건강하셔야지만 노래교실도 나올 수 있답니다.
예, 건강이
맞아.
자, 우리 모두 노래교실 회원과 더불어서 우리 모두 더나은 씨를 비롯해서 모두를 위해서 건강을 위해서 화이팅 한번 외치겠습니다.
최고예요. 네.
자, 모두의 건강을 위하여 화이팅!
화이팅!
바이바이.
건강하세요. I love you, 사랑해요.
더난 사랑해요.